트로트의 여왕 송가인이 11월 자신의 유튜브 수익을 처음으로 공개하며 또 한 번 대중을 놀라게 했습니다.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고 새로운 팬층을 형성한 송가인은 그간의 성과와 노력을 통해 유튜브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유튜브 채널은 단순한 개인의 방송 공간을 넘어서 트로트의 문화와 전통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2020년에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이후 꾸준히 팬들과 소통하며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였습니다. 채널은 노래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모습을 담은 브이로그, 팬들과의 실시간 소통 방송 등으로 사랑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11월에 공개된 수익은 그 어느 때보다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송가인의 유튜브 채널 수익이 무려 5억 원에 달하며 이는 그녀의 활동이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경제적 성과를 거두었음을 증명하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송가인의 유튜브 성공, 문화와 경제적 성과의 결합. 송가인이 유튜브에서 올린 수익 공개는 단순히 금전적인 결과를 넘어서 그녀의 예술적, 문화적 영향력을 더욱 강화하는 사례로 다가왔습니다. 송가인의 유튜브 채널은 이제 단순히 음악을 공유하는 플랫폼이 아니라 한국의 전통과 문화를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채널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유튜브를 통해 젊은 세대와 구세대가 모두 공감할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내며 트로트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유튜브는 특히 글로벌한 플랫폼으로 송가인에게는 한국 전통 음악을 세계 시장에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채널은 단순히 한국 내에서만 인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해외 팬들은 송가인이 전통적인 한국 문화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한 콘텐츠에 큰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유튜브는 문화적 교류의 장으로 그녀가 가진 글로벌한 영향력을 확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트로트와 전통 문화의 새로운 해석, 송가인의 예술적 여정. 송가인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창조하며 전통적인 한국 음악의 매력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녀의 대표곡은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적인 요소를 적절히 결합하여 한국 전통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현대적인 스타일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음악을 부르는 것을 넘어서 각 곡에 담긴 감정을 깊이 있게 전달하는 능력을 지닌 아티스트로 관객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한 세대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요소를 제공합니다.
특히 그녀가 유튜브에서 공개한 브이로그, 팬들과의 실시간 소통 방송 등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송가인과 연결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송가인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전통 문화와 현대 문화를 결합하여 새로운 예술적 길을 만들어가고 있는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유튜브 채널은 그런 변화의 중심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유튜브 수익 공개, 그 배경과 의미. 송가인이 공개한 11월의 유튜브 수익은 단순한 금액을 넘어서 그녀의 활동이 이룩한 문화적 성과와 경제적 성공을 동시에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송가인의 유튜브 채널은 2020년에 개설된 이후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11월 한 달 동안 올린 수익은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수준이었습니다. 이번 수익 공개를 통해 밝혀진 5억 원이라는 금액은 송가인의 유튜브 채널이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았는지를 증명하는 수치이기도 합니다. 이는 그녀의 채널이 단순히 유명한 트로트 가수의 개인적인 공간을 넘어서 큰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 플랫폼으로 성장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수익은 송가인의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까지도 그녀의 유튜브 활동을 주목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습니다. 송가인은 그동안 자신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팬들과 소통을 이어왔습니다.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해 팬들에게 실시간으로 공연 비하인드, 일상적인 모습을 공유하며 그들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이번 수익 공개는 그녀의 유튜브 채널이 단순한 개인적인 브랜드가 아니라 문화적 아이콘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송가인의 유튜브 콘텐츠, 팬들과의 깊은 소통. 송가인의 유튜브 채널은 그저 음악을 듣기 위한 공간이 아닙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우선시하며 이를 통해 더욱 가까운 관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채널에는 다양한 콘텐츠가 포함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은 바로 브이로그와 라이브 방송입니다. 송가인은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에게 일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그들과 더욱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팬들이 보내는 메시지나 댓글에 꾸준히 답글을 달며 팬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으려는 노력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은 송가인의 유튜브 채널이 더욱 특별한 공간이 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녀는 유튜브 채널에서 단순히 음악을 공유하는 것 외에도 자신의 일상적인 모습을 공유하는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였습니다.
예를 들어 송가인은 팬들에게 자신의 공연 준비 과정을 공개하거나 무대 뒤에서 일어나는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들려줍니다. 또한 그녀는 전통적인 한국 문화를 담은 콘텐츠도 적극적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유튜브 채널은 한국 전통 문화에 대한 이해를 돕고 이를 세계적으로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성과와 문화적 가교. 송가인의 유튜브 활동은 단순히 경제적인 성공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유튜브를 통해 글로벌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트로트라는 장르를 세계적으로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유튜브 채널은 단순히 트로트를 좋아하는 사람들만을 위한 공간이 아닙니다. 젊은 세대, 나아가 해외 팬들도 그녀의 채널을 통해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을 새롭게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전통적인 한국 문화를 전파하며 세계 각지에서 그녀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송가인은 트로트 음악이 특정 세대에 국한된 장르가 아니라 다양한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장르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유튜브 채널은 해외 팬들에게 한국 전통 의상, 한국 전통 노래 등을 소개하는 중요한 문화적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유튜브 수익이 5억 원에 달했다는 사실은 단순히 그녀의 인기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전통 문화와 트로트 음악이 현대적이고 글로벌한 방식으로 재해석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송가인은 유튜브를 통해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으며 한국 전통 문화를 세계 무대에서 더욱 널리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미래, 계속해서 도전하는 아티스트. 송가인은 현재 유튜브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녀는 11월 유튜브 수익 5억 원을 기록한 뒤에도 여전히 음악과 활동을 확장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계속 이어갈 계획입니다. 특히 그녀는 새 앨범 발매를 준비 중에 있으며 이를 통해 더 깊이 있는 음악적 발전을 이룰 예정입니다. 송가인은 또한 연말 콘서트를 준비 중에 있으며 서울과 주요 도시에서 팬들과 직접 만날 예정입니다. 그녀의 공연은 항상 감동적이고 에너지가 넘치는 무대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팬들과의 만남을 통해 더 많은 음악적 교감을 이루어갈 것입니다. 송가인은 그동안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겨왔으며 이를 통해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송가인은 유튜브를 통한 글로벌 시장 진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해외 팬들과의 교감을 강화하고 그녀의 음악을 해외 시장에 소개하는 데 더욱 힘쓸 것입니다. 송가인의 유튜브 채널은 이제 단순히 그녀의 팬들에게 음악을 공유하는 공간을 넘어 문화 홍보의 중요한 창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글로벌 팬층은 날로 확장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활동은 전 세계적으로 더욱 큰 반향을 일으킬 것입니다. 송가인의 5억 원 유튜브 수익 공개는 단순히 하나의 경제적 성과가 아니라 그녀의 예술적 비전과 글로벌한 영향력을 증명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송가인은 앞으로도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더 많은 팬들과 소통하고 한국 전통 문화를 세계 무대에 알리는 데 더욱 힘쓸 것입니다.